최근 방한하여 큰 인기를 끈 네이마르는 한국식 이름을 의도치 않게 갖게 되었는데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요즘 한류가 크게 유행하다 보니 한국식 이름 짓기가 같이 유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외국인들이 어떻게 이름을 짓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세계적인 한류 열풍이 어디까지 가는지 눈을 크게 뜨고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케이팝 등 BTS나 영화 산업에 의존한 한류의 한계를 지적하며 곧 수그러지길 바라는 의견들이 많았던 가운데 BTS가 백악관에 나타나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독대하며 현안에 대해 함께 고민하자 이제는 더 이상 한류에 대해 부인할 수 없을 정도가 되었는데요. 여러 매체들은 앞다투어 한류의 진정한 힘에 대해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중 인도에서조차 어느 정도 한계를 가지고 있는 비서구권 국가에서 한국과 같은 문화의 힘을 가진 나라는 없다고 자신의 나라 이름 마냥 자랑스러워하며 보도하고 있었죠. 재미있는 사실이라며 뉴질랜드 총리인 저신다 아던 역시 같은 날 백악관을 방문했다는 사실을 거의 모든 사람이 모를 정도로 BTS에 주목되었던 사실을 이야기했죠. 한 나라의 대통령보다 더 많은 주목을 받는다는 사실을 보도하며 BTS가 이 한국의 움직임을 주도하고 있다고 보도합니다. 또한 지난해 유엔 총회에서의 공연을 언급하며 소프트파워의 권력이라고 표현했는데요. BTS가 만 킬로미터 떨어진 나라의 혐오 범죄에 영향을 줄 힘이 있다는 사실이 실로 놀라운 일이라는 말과 더불어 소프트파워를 활용하는 완벽한 예시라고 힘주어 말했죠. 경제적, 정치적인 하드파워가 비교적 열세인 비서구권에서 이러한 영향력을 보여줄 수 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는 것이 요지였는데요. 다시 한번 한국의 긍정적인 위상에 대해 실감할 수 있었던 보도였습니다. 이러한 보도뿐 아니라 세계 각국은 이미 일상에서 한국에 스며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서구권 나라들은 자문화 우월주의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로 인해 아시아인 혐오 범죄가 매년 생각했던 것보다 늘어나고 있는 현실이며 이번 BTS의 백악관 초청도 같은 맥락에서 이루어졌던 것이었는데요. 통계에 따르면 아시아 혐오 범죄는 이천이십 년 전년 대비 칠십삼 퍼센트가 증가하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백삼십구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죠. 그만큼 백인 우월주의가 뿌리가 깊고 강한 상황인데요. 최근에 오히려 더욱 급속도로 증가하고 그 잔인성은 더 말할 나위 없이 심각한 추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공개된 짧은 영상 하나는 수없이 많은 물음표를 뜨게 했는데요.
아시아 혐오로 범죄를 저지르는 일은 극히 일부분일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아시아인을 인정하지 않고 표현하진 않지만 백인보다 아래로 보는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If they want to sit and be quiet, that'd be great.
If you don't want to hear it, they're welcome to be here. They're doing nothing wrong. You're the one that's causing an issue.
Go back there.
Don't, excuse me.
이 백인 여성은 옆자리 외국인 둘이 영어를 쓰지 않고 자기 나라 말로 대화하는 게 못마땅했던 것이었는데요. 잔뜩 화가 난 얼굴로 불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교롭게도 자기 나라 말을 하고 있던 외국인 유학생들은 한국인이었고 백인 여성이 듣기 싫어 짜증을 내는 언어는 한국어였습니다.
Language. If you don't like it,
You know what President Obama said? That everyone in here in America and enjoying our America should speak English.
I'm sorry, but they are <laughs> completely allowed to use their own language. Feel free to please leave.
I don't want to hear your language.
We do want to hear.
Then you better go out from here.
You can sit and be quiet, fine.
This is not the first time that you've yelled at our other customers.
But I don't want to hear your language. I don't want to hear it.
We have a freedom to use my own language.
And I don't want to talk to you.
I'm asking you to please leave.
다른 나라 말은 듣기 싫다며 억지를 부리는 실랑이는 한참이나 이어졌습니다. 이 백인 여성은 전형적인 아시아 혐오를 하고 있었던 것이었는데요. 아무런 피해를 주지 않고 있음에도 단지 동양인들이 싫다며 영어를 강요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시아 혐오는 백인 우월주의에서 비롯된 것이죠. 백인의 범주에 들지 않는 모든 민족 집단, 아랍인, 아시아인 등에 대해 편견과 차별을 드러내는 것인데요. 자신이 아무런 피해를 받지 않았음에도 영어가 아닌 말은 듣기 싫다는 행태는 심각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You're pressing numbers over and over again.
Excuse me?
Okay, now I'm asking you to leave. If you don't want to leave, I'm going to call the police. That's up to you.
That's fine.
이 백인 여성의 최후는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쫓겨나는 것이었는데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서양권 내 한국인들은 천대받기 일쑤였죠. 미국이나 해외의 영화나 드라마에서 한국이 언급되는 모습들은 거의 찾아볼 수도 없었지만 혹시라도 표현이 된다면 아시아의 작은 나라에서 이민 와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기 일쑤였으며 아니면 수사물의 범죄자 역할 등 좋지 않은 이미지에 소비되고는 했었는데요. 심지어 그 배역들을 맡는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어눌한 한국말을 쓰거나 추레한 모습으로 나오는 것들을 볼 때마다 왜 저렇게 표현을 하는지 기분이 좋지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때 그 시기였다고 생각해보면 분명 쫓겨나는 것은 한국 사람들이었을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매장 직원들의 단호한 모습이 한몫했겠지만 자국민의 편을 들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했기에 한국 사람들이 불필요한 피해를 보지 않았던 것이 다행이었으며 현재 조금은 달라진 동양권 사람들의 대우에 우리 한국의 위상이 커진 것이 한몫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에 관심이 많아지고 한국의 문화에 호감을 보이고 있다는 사례들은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외국인들 사이에서 한국식 이름 짓기가 유행한 지는 오래된 사실이죠. 생각해보면 어느 모임이나 영어를 배우러 가면 영어 이름 짓는 것이 첫 번째였는데요. 이쁜 영어 이름을 짓기 위해 고심하기도 했죠. 소피아, 줄리아 등 멋있게 보이려고 짓던 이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히려 외국인들이 한국식 이름 짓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조금 특이한 방법으로 한국 이름을 짓고 있었죠. 생년월일로 이름을 짓고 있었는데요. 쉽게 한국어를 가르쳐주는 에스엔에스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이는 이 게시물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요를 누르며 자신의 이름을 만들어 보고 있었습니다. 한번 할리우드 배우 톰 크루즈의 이름을 한국식 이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톰 크루즈는 이미 한국의 찐사랑을 여러 차례 표현해 화제가 되었죠. 이번에도 영화 탑건 매버릭 홍보차 팬데믹을 뚫고 방한을 예고했는데요. 한국을 가겠다는 배우의 의지가 강해 국내 개봉 일정까지 변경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톰 크루즈는 공식적으로 천구백육십이 년 칠월 삼일 생인데요. 이름 정하는 표에 따르면 한국 이름은 임하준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한국 이름을 정하는 일종의 놀이를 즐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미 해외 유명 스타들 중 한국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이름이 긴 할리우드 배우들을 간단하게 부르기 위해 국내 팬들이 지어준 애칭인데 스타들 본인들도 흥미를 갖고 잘 사용하기도 합니다. 겟아웃 어스의 감독 조던 필은 한국에 대한 사랑이 남다른 감독으로도 유명한데요. 바로 겟아웃이 한국에서 큰 히트를 치고 이어 어스 개봉 전 한 영상에서 조던 필은 겟아웃은 미국이 낳고 한국이 키웠습니다를 무려 한국말로 또박또박 말하며 한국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었죠.
겟아웃은 미국이 낳고 한국이 키웠습니다.
바로 본인의 이름 조던 필의 발음과 유사한 조동필, 조덕필은 그의 한국어 이름입니다. 팬들이 만들어준 이 이름이 마음에 들었는지 조던 필은 자신의 트위터 프로필 맨 첫 번째에 명시해두기까지 했습니다. 마블 빅쓰리 히어로 중 하나 토르 역의 크리스 햄스워스를 부르는 팬들의 애칭은 그 어느 영화인들보다 가장 유명할 것 같은데요. 크리스 햄스워스는 백구십 센티미터 거구와는 상반된 아주 아주 귀여운 햄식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르 라그나로크 개봉 당시 햄스워스가 토르 햄식이를 직접 쓰는 영상이 공개되었는데 많은 팬들이 또박또박한 획을 긋는 모습에 한번 잘 쓰고 잘 썼냐는 듯 뿌듯하게 웃는 그의 모습에 한 번 더 열광했다고 하죠.
보스턴에 사는 한국인의 브이로그를 살펴보면 한글 이름에 대해 관심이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녀들의 학교에서 International Day 행사에 한국의 문화를 알리기 위해 영어 이름을 한글로 써주는 행사를 마련했다고 하죠. 단연 한국의 인기가 좋았다고 합니다. 이자벨라라는 이름을 한글로 이자벨라라고 써주는 행사였는데요. 종이를 많이 준비했음에도 모자라 아이의 팔뚝에 써줄 정도였죠. 한글로 써진 이름이 이쁘다며 감탄하는 모습을 보니 뿌듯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흔히 볼 수 없는 곳곳에서도 한국의 위상에 따라 문화가 많이 전파되며 한국인에 대한 대우가 달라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열풍이라는 단어는 흔히 매우 세차게 일어나는 기운이라고 하죠. 이제 한류 열풍은 아닌 듯 싶은데요. 이미 세차게 몰아쳐 하나의 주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주된 경향 한류일 뿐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